안녕하세요. K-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신지수입니다. 현재 전국 대부분 지역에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. 내일까지 경기 남부와 강원 내륙 남부, 충청과 전북, 전남 북부 서해안에 최대 이백 밀리미터 이상, 서울 등 그 밖의 수도권에도 최대 백이십 밀리미터 이상의 많은 비가 내리겠고요. 돌풍과 천둥, 번개를 동반할 수 있겠습니다. 중부와 호남 곳곳으로는 호우특보가 내려졌는데요. 시간당 삼십에서 오십 밀리미터 안팎으로 집중 호우가 쏟아지는 곳이 있겠습니다. 하천변 출입을 자제하는 등 안전사고 없도록 주의하셔야겠습니다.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. 중부지방 내일 서울 낮 기온 이십구 도, 청주 삼십 도 보이겠습니다. 동해안 지방 속초의 낮 기온 이십구 도, 강릉 삼십 도 예상됩니다. 남부지방은 광주와 부산의 낮 기온 삼십 도 보이겠습니다. 전해상에 비가 내리면서 물결은 최고 삼 점 오 미터로 높게 일겠습니다. 다음 주 초반까지 곳곳으로 소나기와 비가 번갈아 내리면서 강수 소식이 많겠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